토픽은 토픽샘에서 같이 공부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토픽쌤의 어휘쌤 이레입니다. 어휘쌤에서는 토픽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어휘를 배웁니다. 오늘의 어휘, 이용, 요금, 포함. 어휘의 뜻과 자주 연결되는 표현, 예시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용은 물건, 장소, 사람 등을 필요에 따라 도움이 되거나 쓸모가 있게 쓰는 것입니다. 이용은 사용과 비슷한 뜻이에요. 이용은 명사인데 하다와 되다가 붙어서 이용하다, 이용되다 이렇게 동사가 돼요. 자주 사용되는 표현을 볼게요. 이용자는 이용하는 사람이고 이용료는 어떤 시설을 이용하고 내는 돈이에요. 재이용은 다시 이용하는 것을 말해요. 예시문을 보세요. 최근 바람을 이용한 기술이 발전하고 있다. 최근 바람을 에너지로 만드는 기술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바람, 햇빛 등 자연이 에너지가 될 때도 이용을 씁니다. 여기서 잠깐. 아까 이용과 사용이 비슷한 뜻이라고 말했죠? 그런데 두 어휘는 뜻은 비슷하지만 어울리는 표현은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른지 한번 알아봅시다. 언제 이용하다를 쓸까요? 첫 번째 문장을 보세요. 지하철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이렇게 지하철, 버스, 택시 등 교통수단과 엘리베이터 등 시설은 이용하다를 써요. 여기서 시설이란 여러 사람들이 함께 쓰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들을 시설이라고 해요. 학교의 식당, 기숙사, 체육관, 엘리베이터, 컴퓨터 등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좋으면 학교 시설이 좋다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도서관 이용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도서관 정문 등 장소에도 이용하다를 쓸 수 있어요. 그럼 언제 사용하다를 써요? 라면을 먹을 때는 젓가락을 사용해요. 젓가락이나 연필처럼 작은 물건은 사용하다를 써요. 또 어른에게는 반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처럼 높임말이나 반말은 사용하다를 써요.
이용하다와 사용하다를 같이 쓸 수 있어요? 네, 같이 쓸 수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을 보세요. 모르는 단어를 찾을 때는 휴대폰을 이용한다 또는 휴대폰을 사용한다. 보통 휴대폰, 이메일, 전화 등은 둘 다 가능해요. 두 번째, 한국 사람을 만나면 배운 문법을 이용해서 말해보세요. 또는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말해보세요. 이렇게 문법과 어휘 등에도 이용하다와 사용하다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어휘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어휘 요금은 어떤 시설을 쓰거나 구경을 하는 값으로 내는 돈을 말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표현을 보세요. 공공요금은 철도, 전기, 수도 등 여러 사람을 위한 시설을 이용하고 내는 돈을 말해요. 버스를 이용하고 내는 돈은 버스요금이고 전기를 사용하고 내는 돈을 전기요금이라고 해요. 요금 인상은 가격이 비싸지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것을 이용하고 돈을 낼 때는 요금을 내다라고 말해요. 예시문을 볼게요. 주차요금은 한 시간에 오천 원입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 주차장을 이용할 때는 시간마다 돈을 냅니다. 마지막 포함은 어떤 기준이나 범위에 함께 들어있거나 함께 넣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한국 음식 안에 김밥, 불고기, 떡볶이 등이 있어요. 한국 음식에 포함이 돼요. 반대되는 어휘는 불포함, 제외가 있습니다. 불포함은 포함하지 않는 것이고 제외는 빼는 것이니까 이 두 어휘의 차이도 알아두면 좋아요. 포함은 명사인데 하다와 되다가 붙어서 포함하다, 포함되다 동사가 됩니다. 우리가 호텔을 예약할 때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데요. 조식이 포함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방학 계획에 공부뿐만 아니라 운동도 있을 때 계획에 운동을 포함시켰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시문을 볼게요. 세금까지 포함하면 이만 육천 원입니다. 어떤 물건을 살 때는 보통 그 물건값에 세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돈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혹시 알고 있나요? 뭐가 있을까요? 먼저 오늘 배운 요금이 있습니다. 무슨 무슨 요금은 어떤 시설을 이용하고 내는 돈인데요. 공공요금, 기본요금, 버스요금, 전기요금, 이용요금 등으로 사용해요.
두 번째, 무슨 무슨 료입니다. 료는 요금과 같은 뜻이지만 함께 쓰는 어휘는 조금 달라요. 관람료, 수업료, 통화료, 입장료, 원고료, 이용료 등으로 써요. 관람, 통화, 이용 같은 한자어 뒤에 료가 올 때는 관람요금, 통화요금으로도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버스는 한자어가 아니기 때문에 버스 요금으로만 쓸 수 있어요. 세 번째 무슨 무슨 비는 어떤 일을 할 때 들어가는 돈을 말하는데요. 즉, 비용을 말합니다. 교육비, 관리비, 교통비, 통신비, 숙박비, 식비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무슨 무슨 금은 등록금, 장학금, 기부금, 계약금 등으로 사용해요. 그럼 배운 어휘를 확인해 볼까요? 보기에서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골라 쓰십시오. 여러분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일 번 대중교통을 무엇하면 출퇴근이 더 편리해진다. 우리가 회사에 갈 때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을 타면 더 편리해집니다. 교통수단을 말할 때는 사용이 아니라 이용이겠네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출퇴근이 더 편리해진다. 이 번 우리 가족은 나를 무엇해서 모두 다섯 명이다. 우리 가족에는 아버지, 어머니, 형, 누나, 그리고 내가 있어요. 가족 안에 내가 들어가니까 답은 포함입니다. 우리 가족은 나를 포함해서 모두 다섯 명이다. 삼 번 다음 달부터 지하철 무엇이 백 원 오를 예정입니다. 다음 달부터 지하철을 이용하는 돈이 비싸집니다. 어떤 시설을 이용하고 내는 돈, 답은 요금입니다. 다음 달부터 지하철 요금이 백 원 오를 예정입니다. 오늘 배운 어휘가 나오는 토픽 기출문제를 풀어봅시다. 육십 회 구 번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에 문제에서 새로 나온 어휘를 먼저 볼게요. 당일은 일이 있는 바로 그날을 말합니다. 불가는 가능하지 않다, 안 된다의 뜻이고, 세 번째 기간 뒤에 내내는 계속해서의 뜻입니다. 마지막 따로는 다른 것들과 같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먼저 내용을 봅시다. 다음 글 또는 그래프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다음 문제는 인주시 캠핑장 이용에 대해서 알려주는 글입니다. 하나씩 확인할게요. 이 캠핑장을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은 삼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십이월부터 다음 해 이월까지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 캠핑장을 이용하려면 홈페이지에서 예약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약하는 그날 당일에는 예약할 수 없습니다. 캠핑장을 이용하는 요금을 보면 일 박 이 일, 즉 이 캠핑장에서 하루를 잘 수 있는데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은 삼만 원이고 토요일과 일요일 주말은 삼만 오천 원으로 주말이 오천 원 더 비쌉니다. 이때 주차장과 씻을 수 있는 샤워장은 캠핑장 이용요금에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이 캠핑장을 이용하기 전에 또는 이용할 때 궁금한 것은 캠핑장 관리사무소로 전화하면 돼요. 본문을 확인했으니까 선택지를 보면서 같은 내용을 찾아봅시다. 일 번 주말에는 이용요금을 더 받는다. 이용요금을 보면 주말이 오천 원 더 비싸네요. 그래서 일 번은 맞습니다. 이 번 캠핑장은 일 년 내내 이용할 수 있다. 아까 인주시 캠핑장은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 년 내내가 아닙니다. 이 번도 틀렸어요. 삼 번 예약은 이용 당일 홈페이지에서 하면 된다. 이용 방법에 대한 내용에서 당일 예약 불가라고 되어 있어요. 캠핑장을 이용하는 그날에는 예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도 답이 아니네요. 사 번 주차장을 이용하려면 돈을 따로 내야 한다. 주차장 이용료는 캠핑장 이용료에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돈을 따로 내지 않습니다. 사 번도 틀렸어요. 답은 일 번입니다. 오늘의 어휘는 읽기뿐만 아니라 듣기와 쓰기 시험에서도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어휘는 여기까지입니다. 어휘를 공부하다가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